그러니까 언론 왜또그래, 또 정치 왜또그래, 뭐 자본 왜또그래, 권력 왜또그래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언론 현안, 언론 관련 현안들을 다루는 코너입니다.
음,
자, 오늘의 주제 이재명호가 출범했습니다. 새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돼서 이제 업무를 시작한 지가 딱 일주일 됐네요.
네. 음,
그러네요.
예, 지난주 화요일 날 당선이 됐으니까 화요일 날 당선은 된 건 아니죠. 수요일 날 됐죠. 화요일 날 대선을 치렀고 수요일 새벽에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선관위에서 땅땅땅 당선을 결정해서 지금 업무를 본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4일날 새벽에
근데 의외로 언론 의제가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언론 관련 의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로 짚어볼 거는 아까도 말씀이 나왔지만 방송법 문제입니다.
네.
방송법 문제. 사실은 오늘 이제 국회 과방위에서 전체 회의가 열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논의가 방송법 관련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기사들도 많이 나왔고, 근데 오늘 이제 당일이 돼서 좀 속도 조절을 하자는 좀 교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부와.
음,
그래서 국힘과의 뭐 협의를 하자는 또 의견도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과방위 전체 회의가 취소됐고 12일 날로 예정됐던 본회의도 안 열리는 것으로 얘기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사실 12일 날 방송법이 통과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했었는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지금 상황을 파악하고 계신지 위원장님.
그래서 진짜 방송법 통과된 꿈만 꾸고 있는데 <laughs> 이게 사실 언론 노동자들에게는 사실 상당히 오랜 숙원이잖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공영방송의 일단 정치적 독립을 보장하는 법이지만 이 공영방송만이 아니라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이 보장이 되면 이게 민영방송으로 퍼지고 또 이게 신문 조직으로 퍼지고 해서 언론의 독립성, 내부의 어떤 견제 시스템 이런 게 사실 좀 이루어진다고 하면 언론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거든요. 이게 문제가 사장 한 사람 바꿔서 사장 한 사람이 방송국 하나를 좌지우지하고 언론사도 사주 한 사람이 신문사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그 구조를 이제 바꿔보는 그 첫 시작이 저는 방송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걸 계속해서 이제 좀 진행을 하고 언론노조의 의견도 계속해서 민주당에 전달을 하고 좀 야당 내부에서 좀 논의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거의 지금 이제 여당이 됐죠.
그렇습니다. 여당 내부에서 이제 여당 됐죠. 예, 민주당에서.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이번 주 통과를 앞두고 있다가 오늘 갑자기 과방위가 취소가 되고 이제 조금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네네.
이제 정권 초기에 뭐 여야 협치 뭐 이런 것도 좀 뭐 강조된 차원에서 방송법은 국민의힘이 죽기 살기로 반대하는 법안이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최형두 국힘 간사, 과방위
간사가
간사죠. 예.
간사가 이제 공영방송의 이사를 어떻게 추천할 것인가인데 이사 추천 권한은 국회가 다 가져야 된다. 국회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그 권력이 있는 국회가 다 이사 추천에 들어가야지 이걸 뭐 종사자한테 권한 주고 이렇게 다양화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그냥 공공연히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기존처럼 그냥 정치권 바뀌면, 뭐 대통령 바뀌면, 뭐 여당 바뀌면 또 공영방송에 왔다 갔다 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정치적 영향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공영방송의 이사 그리고 공영방송의 사장을 뽑을 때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게 하고 정치권의 영향력을 최소화하자라는 게 방송 3법인데 국힘이 지난 국회 때도 그렇고 최근까지도 대안 한 번을 내놓은 적이 없어요. 그러면 자기들이 방송법 어떻게 하겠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때까지 아무 얘기도 하고 있지 않다가 이제 와서 뭐 논의를 해보자고 하면서 이제 추천 구조 자체를 정면으로 뒤흔드는 거죠.
참, 그래서 방송법이 또 사실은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지 않습니까? 예, 두 번이나 통과를 했었는데 그때마다 국민의힘은 대안 제출도 안 했고 대안 제출도 안 한 상태에서 통과가 되니까 대통령실과 윤석열 대통령과 이제 짝짝꿍을 해서 이제 거부권 행사를 하도록 해서 그래서 이제 방송법을 또 무산시킨 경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래 놓고 대안을 지금까지 내본 적도 없으면서 지금 막 국회 추천으로 다시 뭘 해보자 이런 말은 참 어불성설에 가깝다.
사실 국회 추천하자는 거는 개정하지 말자는 거죠.
<laughs> 그렇죠.
아니, 이유가 없죠. <laughs> 지금도 그렇게 하는데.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 하늘에서 떨어진 법도 아니고 말씀하신 대로 이미 본회의를 통과했던 법인데 거부권에 가로막혔던 법인데 그러면 이제 파면 이후에 새로운 정권에서 예전에 거부권 행사했던 그런 법안부터 저희 차근차근 처리하는 거는 그렇게 속도가 조절이 필요한 거라고는 생각되지는 않는데 많이
네.
맞습니다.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본회의를 넘겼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가 13일 날 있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새 원내 지도부가 만들어진 이후에 이제 다시 국회 일정을 협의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어쨌든 최대한 새 원내 지도부가 들어선 이후에 방송법이 빠르게 좀 속도를 내고 통과시킬 수 있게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사실 이번 주에 아, 방송법이 정말 통과되는구나라는 그런 마음이었다가 아침에 과방위가 취소됐다는 생각이 하면서 약간 정말 너무 <laughs> 허해지더라고요.
네네. 야. 아, 아, 아,
약간 그래서 다리에 힘이 약간 쭉 빠지는 느낌. 근데 어쨌든 뭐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민주당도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을 이제 공약으로 내걸고 당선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초반에 그 시점을 놓쳐서 실기했던 그 과거를 다 뭐 민주당 내부에서도 반성하고 있고 뭐 유감 표명도 많이 했었고 하는 거여서 이번 기회는 정권이 초기에 힘 있을 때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을 보장할 수 있는 법안이 좀 빠르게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 더 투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사실 법안 관련 내용에 대한 뭐 이를테면 여러 가지 이견들도 있고 뭐 이런 방법이 좋다 저런 방법이 좋다 얘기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의가 굉장히 오래된 논의고 그리고 많이 논의들을 쌓아온 논의고 속도감, 이 법안을 처리하는 속도감도 이 정권 초기에 좀 해둘 필요가 있다.
네네. 네. 네.
속도감 있게 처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될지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저희가 또 언론노조 입장에서
그러니까 지켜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여튼 방송법 처리가 시급하다라는 목소리를 더 내야죠. 정치권에 더 요구하고 국민 여론들 더 많이 만들어서 여기 계신 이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포함해서 방송사법이 좀 빠르게 통과될 수 있도록 좀 많은 좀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적극적으로 네네 좋습니다.
네.
예, 언론노조
우리가 싸울 게 더 <laughs> 많이 남았다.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파이팅 해야 됩니다.
<laughs> 네네.
아, 이제 힘 빠질 때 아닙니다. 위원장님 힘내세요.
아, 당연히 힘내야죠.
네네, 힘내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방송법 이슈를 한번 잠깐 다뤄봤고 두 번째 이슈, 또 이것도 화제가 많이 됐습니다. 대통령실 브리핑, 이제 기자 질의도 생중계하겠다.
야.
카메라를 더 설치해가지고 이게 약간 제가 번뜩 떠오른 게 이제 백악관에서 이제 그 언론 브리핑 할 때 대변인도 당연히 이제 백악관 대변인도 얼굴이 비춰지지만 기자들도 이제 거기는 책상도 없이 앉아 있더라고요.
네.
기자들이 이렇게 그냥 무릎에다가 뭐
예, 그냥 옛날 시절,
가보셨잖아요.
옛날
아니 거기는 못 들어가고.
아, 거기 못 가봤나요?
아, 백악관 브리핑실 못 가보셨습니까?
아, 제가 로즈가든은 가봤는데 브리핑실은 못 가봤습니다.
로즈가든.
로즈가든은 어디예요?
아, 그 뭡니까? 로즈가든.
우리 어렸을 때 목욕탕 이름이 로즈가든이었어요.
<laughs> 아, 목욕탕이 그렇게, 그래요?
<laughs> 동네 목욕탕 이름이 로즈가든이었어요.
그렇게 세련된, 수유리에.
네, 수유리에.
아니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네네네. 아무튼 그래서 그게 번뜩 떠올랐는데 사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좀 반대하는 의견도 있는 것 같고 우려를 표명하는 의견도 있는 것 같은데 청와대 또 출입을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아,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출입을
네네네.
네.
했었어요.
그 또 경험과 관련돼서 또 어떻게 보시는지.
근데 사실 이게 맥락이 있을 텐데 뭐 백악관에서 언제부터 그렇게 기자들 화면까지 잡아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지금 이제 제안되는 맥락은 이제 이 대통령이 SNS에서 이제 네티즌의 제안을 듣고 수용을 하셨다는데 그 제안의 맥락은 사실 약간 좀 이상한 소리 하는 기자 있으면 좀 이렇게 박제하고 싶다 이런 <laughs> 욕망이 사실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약간 우려가 되는 면은 있는데 사실 근데 뭐 기자가 뭐 카메라 켜졌다고 뭐 할 말 못하고 뭐 이런 거는 사실 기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사실 그리고 일상적인 브리핑에선 기자 화면을 잡지 않았지만 뭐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이라든가 뭐 취임 100일 기자회견 이럴 때는 질문하는 기자들 다 잡아줬거든요.
네네. 네네.
뭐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다 질문했고 그래서 이게 뭐 너무 이렇게 뭐 겁먹거나 뭐 반감을 가질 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취지 자체는 좀 양방향 소통을 하자는 취지 아니에요? 일단 대통령실 내건 이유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방적으로 대변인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자들의 질문도 함께 받는 모습 자체를 하면서 소통 자체가 이제 쌍방향인 걸 좀 강조하기 위함인데, 이제 그게 이제 공개됐을 시에 약간의 뭐 우려, 이제 특정 질문을 한 기자에 대한
네네. 쌍방향으로, 양방향으로. 네네.
네.
이제 뭐 인터넷상에서의 공격 이런 거에 대한 좀 우려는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이제 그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에서 너무 이제 좀 뭐 진영화된 부분도 있을 거고 특정 이제 한 개인에 대한 이제 과도한 공격들 이런 거에 사회 문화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좀 함께 바뀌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좀 언론에 대한 좀 불신 이런 것들도 언론 스스로의 좀 노력을 통해서 불신을 좀 걷어내는 게 좀 함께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기자들 생중계하는 것도 좋은데 대통령실의 이제 브리핑 구조 자체도 지금보다는 좀 실명 브리핑을 조금 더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네.
예.
실명 브리핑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예.
이를테면?
그러니까 사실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카메라가 켜져서 이렇게 켜졌을 때 이제 말하는 대변인이 말하는 거는 다 무슨 대변인이 말했다 이렇게 실명으로 나가는데
출입해 보신 분, 예.
예.
그러고서 이제 카메라가 꺼집니다. 카메라가 꺼지고 다 철수하면은 그때부터 기자들이 우르르 달려가서 뭐 되게 편하게 물어봐요.
아,
이렇게 자유롭게.
어,
그리고 대변인도 되게 자유롭게 격의 없이 얘기하는데
예, 예.
음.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익명으로 나갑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 이런 식으로.
아,
음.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 얘기한 건데 <laughs> 카메라 켜져 있을 때는 대변인이고 카메라가 꺼지면 핵심 관계자가 되는 거예요.
아, 어, 어,
아, 그런 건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뭐 다 아는 얘기예요.
<laughs>
어.
<laughs>
그러면 거기서 이제 이제 좀 관행이 된 거고,
뭐 공공연한 비밀로. <laughs>
네.
이제
네.
음.
기자들과 이제 그 출입처 간의 관계가 그런 식으로 관행화가 된 거고,
예.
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얘기들이 조금 더 이를테면 중요한 얘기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네.
아니면 좀 배경이나 맥락을 좀 더 풍부하게 설명을
거죠.
음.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 아니 뭐 이런 사정이 있는데 이거는 쓰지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봐달라, 뭐 이해해달라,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네네네. 아, 아,
음.
그게 뭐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고 뭐 미국 백악관도 사실 뭐 기자들 질문하는 거 다 잡아준다지만 거기도 카메라 없는 자리에서 출입 기자랑 뭐 대변인이나 관계자랑 얘기하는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뭐 press gaggle이라고 부르던데
예.
네네.
그러니까
프레스 뭐야?
개글?
gaggle?
개글?
개글?
예.
개글 이렇게 뭐 잡담한다 뭐 이런 뜻인가요?
예, 예.
개글, 프레스
오, 역시
아,
개글.
박사님.
<laughs> 아, 개글.
<laughs>
프레스, 구글 말고 개글.
예.
예.
예, 그거는 뭐 아무 기자들이나 못하고 정말 인싸 기자들만 한대요.
예.
그래서
아, 정말.
음.
그런다고 하는데, 그래서 사실 이렇게 그래서 기자들 화면을 이렇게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온브리핑이 좀 형식적으로 되고
음.
네네.
백그라운드 브리핑이 훨씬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아,
아,
있습니다.
그것도 일종의 우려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네, 애초에 의도와는 달리
그래서, 어,
음.
오히려 더 익명 브리핑이 더 강화되는 그런 결과를
음.
그럼 이건 실명 브리핑으로 이제 전환하겠다고 뭐 출입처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까?
낳을 수도 있죠.
어떤 겁니까?
그건 뭐 대통령실의 홍보 수석실이나 이런 데서 이제 방향을 좀 잡아야 될 텐데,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관계자 발로 이제 기사가 나가면 이제 부담이 좀 덜해지면서 언론과 좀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게 있는 부분도 있고, 이게 또 너무 이제 자연스럽게 너무 오래 가다 보니 이제 익명도에 좀 숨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 실명으로 할 수 있는 것도 굳이 그냥 관계자 발로 이렇게 나가길 그게 편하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예. 네네네.
실명으로 자기 이름 내고 이야기하면 그게 계속 이제 자기한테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해서 그런 부분을 조금은 좀 조정을 해서 실명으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좀 실명을 하고, 우리가 사실 기사 쓸 때도 익명의 관계자보다는 계속 좀 실명의 취재원들을 많이 확보하는 걸 좋은 기사라고 판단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듯이 청와대 대통령실도 그런 좀 정부도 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좀 당당하게 정부 정책을 좀 발표하는 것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근데 보통 이제 브리핑 할 때와 실제 이제 카메라가 꺼지고 할 때와의 이제 취재원이 다를 수도 있어요.
네네.
좀 더 여러 관계자가 모여서 얘기를 나눌 수도 있어서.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동일인을 기사에서 쓰다가 뭐 대변인은 얘기했다 다음에 관계자인데 관계자는 그
네.
사실
다른 사람인데.
사람인데
<laughs>
대변인이었다거나.
사람들이 보면 두 사람의 취재를 한 것처럼 비춰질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제가 기사 쓰면서도 되게 곤혹스러울 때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게 뭐 카메라 얘기에서 출발을 했지만 어쨌든 이런 그 취재 관행, 또 출입처 문화의 어떤 뭐 개혁 뭐 이런 것들하고도 또 연결이 되는 거고, 그래서 서로가 뭐 대통령실을 포함한 이제 뭐 출입처나 또 기자들이 서로 이제 책임감 있는 태도로 질의도 하고 답변도 하는 그런 문화가 좀 정착이 돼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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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또 나아가서 이제 기자 개인에 대한 뭐 이를테면 뭐 인신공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또 이제 또 시민적인 성숙도의 차원에서 좀 뭐 자제를 한다거나 뭐 이런 문화의 정착도 필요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언론도 잘해야겠지만요.
네네.
좋습니다. 다음 이슈를 또 다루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예.
김혜경 여사가 이제 당선 당시에, 당선이 이제 거의 결정되는 그 새벽에 밤에 MBN 카메라 기자가 김혜경 여사를 이렇게 굉장히 무례하게 밀쳤다라는 이제 이슈, 뭐 밀쳤다라는 의혹, 주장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해서 굉장히 또 이슈가 됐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뭐 몇몇 유튜버들이 아, 저 기자 너무 못됐다, 너무 나쁘다, 뭐 사과해라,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그랬는데, 또 MBN 또 지부, 그다음에 또 촬영 기자 쪽에서 또 이제 해명 혹은 또 이제 반박이 나왔어요.
음. 음. 음.
뭐 어떻게 지금 얘기가 흘러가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아까 그 카메라 추가 설치한다고 할 때 그 기자들에 대한 인신공격 우려된다고 하는 게 사실 기우가 아니라는 게 이제 이런 일들 때문에 벌어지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리고 이런 일이 뭐 처음 있는 것도 아니고 정권 바뀔 때마다 있어왔는데, 사실 저는 이 촬영 기자가 그 계엄날 당일에 국회 담을 넘어가서 그 계엄군이 진입하는 현장을 담았던 기자라는 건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일각에서 뭐 이게 뭐 이재명 대통령을 뭐 싫어해서 뭐 반 뭐 친윤이라서 뭐 이렇게 뭐
음.
한 거 아니냐?
그렇게 해코지를 한 거 아니냐 이런 건 전혀 뭐 말이 안 된다는 상황인 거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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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실
그 계엄 상황을 저희가 또 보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거를 실제 카메라에 담은 기자가 이 기자였다.
예, 예,
예.
MBN 기자였다.
그렇다는, 예. 그래서 뭐 영상기자협회 대상도 받은 기자.
예.
굉장히 훌륭한 이제 영상
음.
예, 예.
음.
기자신데.
그러니까 사실 뭐 그런 거 무슨 뭐 정치적인 이유로 뭐 그랬다 이런 거는 의심할 이유는 전혀 없고, 사실 그리고 영상을 봐도 그 상에서 이렇게 되게 혼잡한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사실 영상 취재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풀단이 꾸려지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여러 회사가 같이 하면 너무 혼자 혼잡하니까 대표로 한 사람이 가가지고 이제 찍은 화면을 모든 언론사가 공유하는 건데 그러면 굉장히 부담이거든요.
그렇죠. 대표로 찍어오는 거죠.
왜냐면 제가 물 먹으면은 대한민국 언론이 다 물을 먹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부담을 저도 좀 펜 기자로 풀단 들어가도 이렇게 그런 부담이 있는데 영상 기자는 오죽하겠어요.
예.
펜 기자는 나중에 다시 뭐 듣거나 물어볼 수
예.
그렇죠.
있지만 영상은 예, 그 시간이
영상은 지나가 버리니까.
촬영 그때 기록하지 못하면, 예.
지나가면 예, 안 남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 당선인을 이렇게 찍어야 한다라는 그런 부담 때문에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졌을 텐데 그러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파장이 벌어져가지고 오해를 받고 있으니까 사실 좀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예.
네, 네. 그래서 그 영상 기자단에서 이제 내신 뭐 해명, 뭐 이런 거를 보면 이게 카메라를 다루는 영상 기자시다 보니까 이 카메라의 어떤 그 뭐 어디에 이렇게 충격을 받거나 뭐 이런 거를 굉장히 이제 유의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어디 이제 안 부딪히게 이제 손으로 먼저 이제 이렇게 막는, 이제 가리는 뭐 이런 행위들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또 카메라 이제 뷰파인더에 이제 시선이 고정이 되면 또 주변이 안 보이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김혜경 여사가 있는지도 몰랐다.
네.
그래서 굉장히 미안하다 이제 사과는 이미 했지만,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업무상에 벌어진 일이니까 좀 오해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그 영상 기자단에서 이제 그런 해명도 내놨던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처장이 또 촬영 기자 출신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ENG 카메라를 이렇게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메고 뷰파인더가 이제 오른쪽 눈에 딱 오고 그러면은 카메라랑 요 파인더 때문에 이쪽 시야는 다 가려지는
네, 영상 기자. 네. 네.
예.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왼쪽 눈으로 이쪽만 보고 있고 그러니까 뭐 오른쪽에 누가 있는지 뭐 제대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 상황에서 앞에 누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좀 밀친 건데 이렇게 좀 한 건데 그게 예
예, 예. 그게 뭐 이렇게 뭐 꼬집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니까,
아, <laughs> 꼬집었다까지 나와.
그런 얘기도 나와요.
꼬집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
예.
유튜버들이 뭐 그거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좀 오해에 가깝다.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비켜주세요. 지금 왜냐하면 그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을 찍어야 되니까 굉장히 급한 마음에 좀 오해를 살 수 있을 만한 뭔가를 했을 수는 있지만, 오해다.
예.
그건 오해다.
보통 옆에 이제 취재 보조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동선을 좀 관리해주고 해야
오디오맨이 있는데
네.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약간 좀 제대로 안 이루어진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 시절부터 이제 뭐 테러나 이런 거에 대한 위협 이런 거에 상당히 좀 강하잖아요,
네. 워낙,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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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지자들이. 그런 거에 대한 좀 공포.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도 뭔가 이제 대통령과 영부인에 대한 이제 뭔가 이렇게 그런 것들이 잘 안 지켜지는 거에 대한 좀 과한 좀 반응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그냥 좀 해프닝으로 끝날 수
예.
네, 네, 네.
있는 일인 것 같은데 좀 되게 많은 사과와 <laughs> 되게 많은 논쟁이 계속 이어진다는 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실관계를 정확히 이제 파악이 됐으니까 사실관계가 뭐 더 이상 뭐 그 해당 영상 기자에 대한 뭐 이를테면 뭐 인신공격이라든지 뭐 테러범이라고 막 낙인을 찍는다든지 그런 일들은 좀 없었으면 좋겠고, 또 요거에 대해서 다루셨던 뭐 유튜버들이나 뭐 이제 시사평론 하시는 행위자들께서도 아, 그런 걸로 이제 확인이 됐다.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아, 그런 거는 우리가 좀 이제 과하게 좀 질책을 했던 것 같다.
네네. 예.
다 잘 살펴보겠다. 이런 좀 책임 있는 태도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요 정도로 저희 이번 코너 마무리하고요.
네.